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민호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이재명 관련주가 굉장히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마감을 해주었는데요. 위세아이텍 같은 경우에도 오늘 상한가 마감해 주었고, 상지건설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 마감해 주었고요. 그 다음에 뭐 노바텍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수산 INT 얘네도 오늘 급등 나와주면서 전반적으로 오늘 이재명 관련주가 굉장히 강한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이런 상승세가 나와준 거에 대해서 지금 어떤 또 이슈가 있냐, 또 그걸 봐야 되는데, 자, 기사를 한번 볼게요. 크게 해서 볼게요. 자, 이재명 대표 내일 당대표 사퇴한다. 다음 주 대권 도전 선언 전망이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어요. 자, 이제 이재명 대표가 8일자로 이제 당대표를 그만두고 이제 대권에 도전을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밑에 내용을 좀 이렇게 보시면요. 자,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9일 대표직에서 물러나 대권 도전에 나선다. 공식적인 출마 선언은 다음 주로 전망이 된다라고 하고요. 이 대표가 내일 오전 마지막으로 최고위원회의를 주재한 뒤 당대표직에서 물러날 것이다 라고 밝혔는데, 자, 정부가 6월 3일을 대선일로 발표를 하면서 조기 대선 시간표가 정해짐에 따라 대선 출마를 준비하겠다라는 의지로 해석이 된다라고 하는데요. 자, 이 대표는 지금까지 각종 여론조사에서 대선 후보 지지도 선두를 달리면서 자신의 출마와 관련해서는 직접적인 언급을 아껴왔습니다. 자, 이 이유는 자칫 오만한 모습으로 비치면서 역풍이 불 수 있다라는 판단 때문인데, 자, 일단은 지금 요 내용, 요 문장을 보시면요. 자, 여론조사 대선 후보 지지도 선두를 달렸어요. 자, 요게 뭐냐면, 자, 요거를 보시면요. 지금 이게 뭐냐면 이재명 가상 대결에서 50% 넘어 압승, 국힘 잠룡 31%에서 37%. 자, 이게 이제 그 6명의 이제 국힘 국회의원 이제 대선 출마를 하겠다라는 사람들을 이제 모아놓고 가상 대결을 시킨 거예요. 이재명 대표랑. 근데 차이가 압도적으로 납니다. 자, 이재명 대표 김문수, 그렇죠? 차이가 55대 35. 자, 여기 이재명 홍준표 52대 36, 오세훈 52대 37, 뭐 안철수, 한동훈, 유승민. 지금 엄청나게 이재명 대표가 거의 뭐 우위를 거의 다 보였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6인의 보수 잠룡들과 가상 대결에서 모두 50% 내외의 지지율을 얻어 압도적 우위를 보이는 것으로 조사가 됐는데요. 자, 뭐 여기 있는 내용들은 다 여러분들도 아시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뭐 몇 프로, 뭐 누가 몇 프로 이런 얘기인데, 이거는 사실 뭐 크게 중요하지 않고, 일단은 가상 대결에서 지금 이재명 대표가 거의 압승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기사들이 계속 나옴에 따라서 이렇게 지금 이재명 관련주 자체가 상승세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계속해서. 근데 이재명 관련주뿐만 아니고 지금 이 대선에 출마하겠다라는 뭐 한동훈, 아까 뭐 한덕수 이 사람들의 관련주도 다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그게 왜 올라가냐? 자, 다음 기사를 보시면 자, 요걸 보면요. 이제 요 그 대선일 일정이 나왔습니다. 대선일 일정이 나왔는데, 자, 이걸 좀 크게 해서 볼게요. 자, 일단은 탄핵 심판이 인용이 돼서 4일날, 그쵸? 선고가 됐죠. 선고가 됐고 대선일이 지금 확정이 됐어요. 8일날. 6월 3일 날로 확정이 됐습니다. 확정이 됐고 지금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 이제 9일부터 이제 당대표를 탈퇴를 하고 사퇴를 하고 이제 대선의 공식적인 출마를 선언을 할 건데, 자, 일단 우리가 이 일정표에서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중요하게. 지금 이 공식 선거운동 개시 요때 12일 있죠. 요때부터 좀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왜냐면요. 자, 1주, 2주, 3주, 이제 4주 차에 요 이제 대선일이 이제 들어가요. 그쵸? 실시가 되는데, 자, 지금 뭐 한덕수부터 시작해서 뭐 한동훈 뭐 다 올라가잖아요. 관련주들이 뭐 정책주, 대선주 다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기대감 때문이에요. 기대감. 이 기대감. 내가 만약에 한동훈 좋아서 한동훈 관련주에 넣어놨어. 한덕수 좋아서 한덕수 관련주에 넣어놨어. 이재명 좋아서 이재명 관련주에 넣어놨어. 자, 그러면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관련주가 올라가는 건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감이에요. 그 기대감이 지금 이 공식 선거운동 개시 일로부터 이 조기 대선 전까지 어떻게 보면 요 3주가 굉장히 피크타임입니다. 그래서 그 기대감들로 쭉쭉쭉 올라가는데, 이게 이제 3주차 때 요 주말, 저 뭐 금요일부터일 거예요. 금요일부터 이제 어느 정도 가닥이 잡힙니다. 그러면은 이 말은 즉슨 무엇이냐? 재료 소멸이에요. 재료 소멸. 만약에 대통령이 이 사람이 돼, 뭐 이재명이 돼, 한동훈이 돼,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가닥이 잡히잖아요. 3주차 때. 그러면요, 이게 기대감이 사라지고 재료 소멸이 다 사라집니다. 이 정책주 대선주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1주차, 그 다음에 요 2주차, 2주차까지는 계속 모아가는 거예요. 모아가는데, 자, 보세요. 지금 가상 대결에서도 그렇지만 지금 이재명 대표가 거의 압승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시점이에요. 확률적으로 봤을 때. 그렇죠? 그러면은 요 이재명 대표 관련주가 당연히 다른 관련주들보다는 더 길고 오래 갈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이재명 대표 관련주에 넣어놨어, 주식을. 그러면은 이제 요 1주차 때, 2주차 때 계속 올라가겠죠. 폭등 나오고 급등 나오겠죠. 시간이 갈수록 나올 겁니다. 더 높아지고. 근데 이게 언제 꺾이냐? 2주차 지나서 이제 3주차 들어서면은 재료 소멸이 다가왔기 때문에 그 관련주들이 다 꺾일 거예요. 특히나 이재명 관련주는 더 꺾일 수도 있어요. 물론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만약에 된다, 확률이 뭐 90% 이상, 99% 이상이다 하면은 이재명 관련주는 재료 소멸이 아니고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관련주가. 근데 이재명 관련주 이외에 다른 관련주들, 그러니까 대통령에 조금 더 가까워진 사람의 관련주 이외에는 전부 다 빠질 거예요, 쭉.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 1주차, 2주차 때 좀 간을 봐야 돼요. 이 사람이 될 것 같아, 저 사람이 될 것 같아. 이걸 좀 보고 우리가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시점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조금 이 대통령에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1주차, 2주차 때는 조금 지켜보고 조금 이제 추가 매수하고 이제 매수하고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다가 이 3주차 때부터 우리는 이제 매도 포지션을 잡아야 돼요. 계속 들고 있을 수는 없어요. 그럼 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주차, 2주차 때까지만 좀 들고 있다가 3주차 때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기사도 보고 좀 상황도 봐가면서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뭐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는지는 뭐 저도 정확히는 모르지만 어떤 종목이든 간에 이 3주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3주차 때 그런 거를 여러분들께서 조금 조금씩 이제는 가닥이 잡히면은 어느 정도는 좀 이제 매도 포지션을 잡고 팔아야 된다. 근데 지금 이재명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 다른 관련주들보다는 다른 이 그 대선에 나온 사람들보다는 조금 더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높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재명 관련주가 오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고, 그리고 어제도 마찬가지고 그제도 마찬가지고 증시가 거의 개폭발이 됐었어요. 그렇죠? 아주 폭락이 나왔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재명 관련주만 살아남았단 말이에요. 그런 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지금 뭐 관련주들은 대선주, 관련주, 정책주 이런 거는 당연히 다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 기대감이라는 재료 소멸이 없어짐과 동시에 가까워짐과 동시에 다 떨어집니다. 근데 이 이재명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좀 달라요. 왜냐면은 이 대통령이 되는 그 확률이 굉장히 조금 더 높기 때문에 한 두 달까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이재명 관련주는 한 두 달까지는 들고 가셔도 충분하다. 근데 이제 나머지 관련주들 뭐 정책주가 됐든 뭐 대선주가 됐든 나머지 종목들은요, 조금 시간을 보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1주차, 2주차 때 좀 보고 3주차 때 여러분들께서 매도 포지션을 좀 잡아놓고 하셔야 된다 라는 거 여러분들께 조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다. 그래서 지금 제가 날짜를 일정표를 보여드렸지만 이재명 관련주는 자 보세요. 지금 이제 1주차, 그러니까 요때 말고 5월 말고요. 요거 5월이고 요거 4월이고 요거 6월이에요. 그래서 4월달 이제 9일부터 시작해서 쭉쭉쭉쭉쭉 요때까지 몇 주차예요? 1주, 2주, 3주, 4주, 5주 거의 한 6주면요. 한 달하고도 보름이에요. 그렇죠? 한 달하고 보름이니까 요때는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 요 이재명 관련주로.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재명 관련주 어떤 걸 갖고 있어야 되는지 모른다. 내가 어떤 거를 들고 있어야지 돈을 벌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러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냥 뭐 남들이 지금 뭐 이재명 관련주 좋다 좋다 하니까 뭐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냥 그렇게 무턱대고 들어가시면은 손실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을, 이재명 관련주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떤 종목을 내가 어떻게 들어가야 되고 언제 매도 포지션을 잡고 익절을 하고 나와야 되는지, 수익을 보고 나와야 되는지, 제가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또 그런 부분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또 저한테 문의 주시면은 전부 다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앞으로 트럼프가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는 분야가 있습니다. 자, 그쪽으로 두각을 계속 나타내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은 뭐 조선주라든지, 그렇죠? 그리고 또 뭐 있어요? 방산주. 자, 이런 거에 조금 시선이 쏠려서 생각을 좀 많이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자, 이 AI 쪽으로도 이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두각을 많이 나타내고 있어요.
거기에서 제가 발굴한 히든 종목이 앞으로 최소 7배 정도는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싶어서 요 히든 종목까지 같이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올해 중장기 플랜으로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발굴을 해서 일부 제가 공개를 해볼 건데요. 최소 7배 이상 바라보고 있는 히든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 지금 이 재료의 핵심 포인트는 지금 여기 보이시는 트럼프 대통령, 삼성전자의 이재용 회장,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 그다음에 챗GPT의 샘 울트먼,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까지 앞으로 추진하게 될 이 AI 대형 프로젝트 사업에 해당하는 관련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게 역사상 가장 큰 대규모 투자로 인해서 2025년부터 2029년까지 총 4년간 얼마? 718조, 거의 720조 원에 달하는 초특급 대형 프로젝트로 미국의 세계 최대 규모의 AI 컴퓨터를 구축을 하고 이를 통해서 더욱더 강력한 챗GPT랑 가장 뛰어난 AI 모델을 개발을 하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지금 현재 실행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러 가지 기사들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삼성전자 스타게이트 최적 파트너로 부상을 했다. 그리고 뭐 아시아판 스타게이트 속도가 최대 승부처가 될 것이다. 등등등 굉장히 여러 가지 호재 소식들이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센트럴파크 부지를 넘어서는 엄청난 규모의 데이터 센터가 어디에 지어진다? 바로 텍사스. 이 텍사스에 지어진다 라고 하고 있고요. 이게 얼마나 큰지 제가 예시로 화면을 좀 보여드리자면요. 자, 이 왼쪽 사진 보이시죠? 자, 여기가 강남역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종합운동장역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파란 색깔로 색칠되어 있는 부분 있죠? 이 정도의 크기인 거예요. 이 정도의 데이터 센터 크기가. 그런데 이만한 크기의 데이터 센터를 완성을 하려면요, 가장 중요한 핵심적 분야에 투자를 쏟아 부어야 되는데 그 분야가 바로 무슨 분야다? 보안 분야다. 보안 분야. 보안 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요거를 보면은 요게 이제 마크 저커버그가 이제 본인 트위터에 올린 글인데, 자, 올해는 AI에게 정의되는 한 해가 될 것이다. 2025년에는 메타 AI가 10억 명 이상의 선두 어시스턴트가 되고, 그렇죠? 여기에 보시면은 맨허튼의 상당 부분을 커버할 정도로 굉장히 큰 데이터 센터를 구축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 요 보라 색깔로 이렇게 칠한 부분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여기? 이게 지금 텍사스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규모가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요 강남역에서 종합운동장역 요 크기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720조 정도 스타게이트를 이끄는 오픈 AI 첫 데이터 센터에 이 보시면은 첫 데이터 센터에 엔비디아 AI 칩 40만 개가 투입이 예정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마어마한 데이터 센터에 현재 투자를 하고 있고, 여기에 트럼프가 AI 관련 분야에 가장 많은 지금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AI는 항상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부분이 뭐다? 바로 보안 리스크예요. 보안 리스크.
너무나 중요하죠. AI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딥시크를 전 세계에서 중지한 이유도 그 때문이죠. 트럼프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이 보안 문제고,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릴 종목이 현재 이 보안 쪽으로 미국에 진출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전에 샘 울트먼이 한국을 방문했을 때 가장 관심 있게 지켜봤던 기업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앞으로 가장 크게 수혜를 볼 가능성이 있고 여러 빅테크와의 협업 소식도 앞으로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히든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바닥으로, 그렇죠? 바닥으로 세력들이 저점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과거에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화살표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화살표가 나왔을 때 폭등이 이런 식으로 나왔듯이 정말 오랜만에 오는 이때와 같은 기회가 다시 한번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최소 전고점까지는 찍어주지 않을까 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세력 바닥 매집 작업이 끝나가고 있고요. 대량의 거래량 동반이 되고 있고 재료의 비전 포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직 풀리지 않은 미공개 정보까지. 이거는요, 기회를 잡아가시는 분들한테만 제가 풀 겁니다. 그래서 2024년도, 자, 이때 주도주였던 뭐가 있어요? 종목 유한양행, 그쵸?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알테오젠. 그리고 2025년도에는 뭐 있어요? 바로 한화오션. 이 한화오션의 뒤를 이을 수 있는 종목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정말 힘겹게 어렵게 찾은 이 종목을 그냥 드리지는 않겠죠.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후에 해당 번호 010-6344-5857 이거 저장해 두신 다음에 저한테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보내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은 제가 해당 종목의 공유, 정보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힘이라고 한 글자 문자 주시면은 전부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주식시장, 주식을 하실 때 가장 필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바로 검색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쓰고 있는 검색기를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자, 왼쪽에 뭐가 보이십니까? 자, 검색기. 제가 쓰는 검색기예요. 그래서 스윙 단타 검색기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오늘 잡아준 종목 수 이렇게 나와 있고요. 23개 잡아줬고요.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검색기를 어떻게 쓰냐? 자, 보시면요. 지금 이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이, 자, 맨 위에 있는 게 오늘 한 30% 상한가 찍어줬네요. 그렇죠? 자, 여기서 봐야 될 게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이라고 다 수익을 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자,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요. 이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 중에 당일 일봉 캔들에 화살표가 나와 있는지를 봐줘야 돼요. 자, 예, 나왔습니까? 없죠. 두 번째 종목 가는 거예요. 나왔어요? 없죠. 세 번째, 자, 보세요. 시공테크라는 종목 당일 일봉 캔들에 화살표 나와 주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종목을 가지고 수익을 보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 뭐 검색기가 다 잡아준다고 해서 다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무조건 이 화살표, 이 화살표가 뭐냐? 바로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이에요. 그래서 저는 검색기 플러스 요 신호 수식을 같이 쓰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이 화살표가 나와줘야 돼요. 그러면은 1차적으로 화살표 나와줬으니까 오케이. 자, 분봉으로 넘어가요. 그래서 3분봉으로 찍고, 자, 3분봉이 이 강력 매수 신호, 요 신호 수식이 가장 잘 보이는 분봉입니다. 3분봉이. 그래서 3분봉으로 보시는 걸 가장 추천을 드리고, 자, 차트로 넘어와서, 자, 보시면은 화살표 몇 개 나왔어요, 오늘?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나왔죠, 여러분들. 이 화살표의 개수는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요, 이 화살표의 의미는요, 내가 첫 번째 놓쳤어. 신호에. 첫 번째 신호에 놓치면 두 번째에 들어가도 되고, 뭐 세 번째에 놓치면 네 번째에 들어가도 되고, 요거는 진입 시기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냥 진입 시기. 근데 만약에 이 화살표를 다 놓치면은 이 종목으로 수익 보긴 힘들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화살표가 막 엄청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수익을 보려면 중요하다. 네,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자, 일단 내가 뭐 첫 번째 놓쳤어. 내가 두 번째에 들어가. 그러면은 자, 요 두 번째 화살표 몇 시 몇 분에 나왔어요? 오후 12시 3분에 나와줬어요. 그렇죠? 12시 3분에 나와줬어. 그러면은 자, 요때 들어가요. 화살표 찍고 쭉 들어갑니다. 자, 몇 프로예요? 9.5%예요. 9.5%. 지금 이 한 종목만 가지고도 9.5%를 먹은 거예요. 근데 내가 만약에 이거 다 놓치고 마지막 거에만 들어갔어. 그렇죠? 몇 프로? 얘는 9.68%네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다 좋아. 근데 이 신호수식이 진입 구간만 알려줘요. 진입 시기만. 언제 먹고 빠져야 되는지 익절 구간은 안 알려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거, 10%부터 20% 딱 이 구간 들어가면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익절하셔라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신호수식으로 이 진입 구간 들어가고 나올 때는 제가 말씀드린 10%에서 20% 구간 안짝으로만 익절하시면 된다라는 거. 요게 가장 중요해요. 검색기 쓰실 때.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다른 종목 한번 볼게요. 자, 다른 종목을 이렇게 보게 되면 그 밑에 거 펩트론이라는 종목도 오늘 몇 프로 나왔나요? 28%. 그쵸? 자, 화살표 나와줬죠. 일봉 캔들에 화살표 나와준 거 확인됐으니까, 자, 분봉으로 3분봉 찍어주고, 자, 얘도 화살표 언제 나왔나 확인을 해봤더니 하나 나왔네요. 그쵸? 오전 9시 24분에 하나 나와줬어요. 그러면은 요때 진입하는 거예요. 우리는. 얼마나 간편합니까? 자, 이렇게 쭉 진입해. 그럼 몇 프로예요? 20%. 제가 아까 몇 프로, 익절 구간 몇 프로라 그랬어요? 10%에서 20%. 그쵸? 제가 첫 번째 종목 9%였어요. 그쵸? 9% 수익 봤어요. 자, 얘 20% 수익 봤어요. 그럼 몇 프로예요? 두 개 합치면 29%. 오늘 두 종목만 가지고도 29% 수익 봤어요. 근데 이 검색기가 오늘 몇 종목 잡아줬어요? 23종목 잡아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 부리지 마라. 왜냐하면 한두 종목 욕심 부리면요, 손실만 나요. 왜냐면 우리는 지금 이렇게 먹을 게 많은데 굳이 한두 개 먹자고 손실을 볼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릴 게, 진입 구간은 어차피 요 신호 수식이 잡아주니까 크게 상관없지만 익절 구간, 요 익절 구간만 여러분들께서 딱 욕심 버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요 10%에서 20% 구간만 잘 지켜주시면은 충분히 이 검색기 가지고 매일같이 안전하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는 거. 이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이 검색기에. 뭐 다른 유튜버 찍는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무조건 이 검색기랑 신호 수식을 같이 씁니다. 무조건이에요, 이건. 이거 검색기 하나로만 쓰는 건 의미 없어요. 리스크가 너무 크거든요. 근데 이 신호 수식이 들어가는 순간 만약에 리스크가 100이야. 그냥 검색기만 썼을 때. 근데 이거는요, 리스크가 20% 정도밖에 안 돼요. 같이 쓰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검색기랑 신호수식 두 개 다 그냥 알려드리는 거예요. 쓰시라고. 그리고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나는 시간적 여유가 없어. 나는 본업이 있고 생업이 있어서 차트를 오랫동안 못 봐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이 계세요. 그런 분들을 위한 팁. 9시부터 9시 30분, 딱 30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30분. 어렵지 않아요. 30분. 이 30분도 제가 정말 최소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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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나는 하루에 30분도 차트를 볼 수가 없다, 주식창을 킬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거 뭐 검색기 이거 가져가도요 못 씁니다. 시간이 없는데 이거 어떻게 씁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30분만 집중을 해주셔라. 그 대신 이거 가지고 가서 쓰셔라. 그리고 수익 보셔라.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나는 직장이 있고 시간적 여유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9시에서 9시 30분 요거 가지고 가서 적용하신 다음에 딱 요 30분만 집중해보세요. 그러면 제가 드리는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바로 이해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 30분은 이 신호수식 있죠. 이 신호수식이 요 9시에서 9시 반 사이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에도 몇 시에 나왔어요? 오전 9시 24분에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신호수식 자체가 그 30분 안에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나는 정말 수익을 안정적으로 잡고 싶다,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검색기랑 신호수식 가져가신 다음에 30분만 집중하셔라. 그게 팁이에요. 나는 뭐 시간적 여유가 많다 하시는 분들은 뭐 계속 차트 보시면 되는 거고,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검색기랑 신호수식 꼭 받아서 써보셔라. 그리고 요거 받아서 쓰시는 방법은 제가 위에다가 잠깐 번호 띄워드릴게요. 자, 010-6344-5857 저 장민호 대표 번호죠. 이거 저장해 두신 다음에 저한테 힘이라고 한 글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이거 검색기 플러스 신호수식 플러스 그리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어떤 거 바로 이거 이 종목을 같이 드릴 거예요. 이 미공개 정보까지 다 같이. 그러니까 저한테 요 검색기랑 신호수식 뿐만 아니고 미공개 정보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려면은 저한테 힘이라고 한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확인하고 바로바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받아서 다 써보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